내가 잘할 수 있을까? 힘내볼게. 친구들과 있어서 외롭지 않아. 스노우킹이 도와줄 거야. 실망시키지 않을게. 겨울이 좋아. 미안. 실수야. 아까웠어. 데브 시스터즈. <laughs> 와.
내 마법의 힘을 보여주지. 마법을 이길 수 있겠어? 마법진 나와라. 작다고 무시하면 큰일 나. 날 얕볼 순 없을걸. 마법을 보여주지. 말도 안 돼. 납득 못해. 어디서 실수했지? 데브 시스터즈. <laughs> 음.
도토리 젤리? 다 내 거! 나는 거 잘 봐. 재밌게 놀자. 저기까지 날 거야. 슝슝! <laughs> 나랑 놀자. 으아, 나 울 거야. 나 삐질 거야. 데브 시스터즈. 한번 터뜨려볼까? 폭탄 맛 좀 볼래? <laughs> 터져버려라. 안 아플 거야. 언제 던지면 돼? 폭탄 줄까? 재미없어. 지루해. 나 갈래. 데브 시스터즈.